안녕하세요, 김한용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여러 가지 차들을 비교 시승하는 날입니다. 올해의 차를 선정하는 날이니까요. 기본적으로 NX300H는 아주 부드러운 자동차죠. SUV인데도 불구하고 터프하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젠틀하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주 조용하죠. 지금 시동이 걸린 겁니다. 레디라는 불이 들어오면 바로 출발할 수 있죠. 자, 출발. 지금은 에너지 충전이 충분하지 않은, 지금 에너지가, 그러니까 배터리가 3칸밖에 차 있지 않네요. 총 10칸 중에 30%밖에 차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 시동이 걸리면서 가는 것 같아요. 보통은 시동 없이 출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죠. 마크 레빈슨 오디오가 장착되어 있는데 이 마크 레빈슨 오디오의 성능이 너무 우수하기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에게 직접 들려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타본 자동차 중에 몇 손가락 안에 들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우수한 오디오 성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 우수한 오디오 성능, 그리고 이 실내의 여러 가지 기능들, 이런 것을 봤을 때 굉장히 최첨단 자동차라는 느낌이 절로 드는 그런 인테리어와 그런 구성입니다. 더구나 하이브리드이기도 하니까 정말 대단한 미래지향적인 자동차라는 느낌이 들죠. 실제 주행 성능도 만만치 않습니다. 저건 누군데 차가 어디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누구시지? 누구신지? 누구신지 모르겠네요. NX 정말 핸들의 감촉이라든지 이런 것들 굉장히 인테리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일단 기존에 봤던 여러 가지 SUV들 고급스러운 것들이 꽤 있지만 그것보다 한 단계 더 높은 정도의 고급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굉장히 뛰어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가속 성능이 그렇게 우수하진 않다는 거예요. 가속 성능이 이 급에서는 사실 우수한 편입니다. 이 소형 SUV라는 이런 장르에서 특별히 가속 성능이 뛰어난 차는 별로 없기 때문에, 특히 이제 포르쉐 마칸이라든지 이런 몇몇 차들을 제외하면 이런 정도면 굉장히 우수한 편에 속하는 SUV라고 하겠습니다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실 폭발적인 느낌은 없다. 이런 게 이 차의 어떤 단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차에는 애킨슨 사이클이라고 하는 독자적인 하이브리드 전용 사이클이 장착된 엔진이 내장되어 있는데요. 그 애킨슨 사이클 엔진은 초반에 RPM이 낮을 때 토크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초반에 치고 나가는 느낌을 전기 모터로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전기 모터가 초반에 치고 나가는 느낌이 일반 가솔린 엔진이나 디젤 엔진에 비해서 그렇게 우수하지 않기 때문에 이 차는 치고 나가는 느낌이 조금 아쉬운 거죠.
사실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어떤 움직임 같은 것은 사실 유럽차에 비해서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유럽차보다 잘 만들어졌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핸들의 느낌도 살짝 이렇게 이건 좀 허당이다 이런 느낌이 드는 약간의 유격 같은 게 느껴지고요. 이 유격이 실제로 존재하는 유격이 아니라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지만 약간 이렇게 움직였을 때 차체의 거동이 바뀌지 않는 영역이 이 차에는 있습니다. 이건 일본 차들이나 우리나라 국산 차들이 갖고 있는 어떤 숙제 같은 거죠. 예민하게 만들어도 되는데 예민하게 만들지 않는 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소비자들이 너무 예민한 핸들링을 선호하지 않는다라는 내부적인 어떤 믿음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우리는 아주 샤프한 핸들링 아주 좋아합니다. 좀 그렇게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 브레이크 성능의 경우도 사실이란 말을 너무 많이 쓰고 있는데 <laughs> 브레이크 성능도 조금 아쉽습니다. 유럽 차들이 꽂히는 듯한 브레이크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면 이 차는 어느 정도 눌렀을 때 브레이크가 들지 않고 그냥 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건 이제 어느 정도 밟았을 땐 하이브리드에서 regenerate 하는 그 발전기를 돌려서 발전기를 통해서 제동을 하고 좀 더 밟았을 때 브레이킹이 작동되도록 했는데, 더 밟았을 때는 브레이킹이 좀 작동되는 것 같지만 그 발전기가 동작할 때는 차가 충분한 브레이킹이 되지 않아서 그래서 좀 어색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주행 성능 부분은 이 외관이나 실내의 인테리어의 럭셔리함에 비해서 뭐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이 차는 워낙 잘 만들어진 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잘 만들어진 것에 비해서 주행 성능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네요. 네, 이렇게 열심히 달렸는데도 에너지는 두 칸이 남아 있습니다. 그 수시로 충전을 하는 거죠. 에너지를 regenerate 하는 이 퍼센트가 현대차에 비해서 훨씬 더 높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너지를 계속 재생하면서 많이 충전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된 게 도요타 하이브리드의 특징이죠. 한 개의 모터, 그리고 한 개의 모터, 한 개의 모터는 주행만을 위한 것, 한 개의 모터는 주행과 발전을 위한 것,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개의 모터가 잘 작동되면서 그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출력은 조금 아쉽습니다.